세 개. <laughs> 아이고, 세 개. 아이고, 한 개. <laughs> 한 개. 어이. <laughs> 에이, 또 해봐. 어이, 한 개. 네. 두 개. 어이. <laughs> 한 개 어디로 흘러붙나 또. 어, 맞네. 있다. 자, 다섯 개 해봐. 또 이어봐. 한 개. <laughs> 두 개. <laughs> 아이, 두 개만 하네. 또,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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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한 개. <laughs> 두 개. <laughs> 세 개. <laughs> 자, 다섯 개 다 해봐. 네 개. 자, 이거 또 있네. 요거, 요거, 요거. 자, 다섯 개 이어봐. 여기다가 다섯 개. 이어봐. 에이, 네 개만 하는 거야. <laughs> 한 개. 두 개. 아이고, 두 개만. 아이고, 그렇게. 에이, 한 개. 어이. 아이고. 아이고, 잘하네, 우리 주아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한 개. <laughs> 어? 두 개. <laughs> 세 개. <laughs> 네 개. 어이, 다섯 개 한번 여봐. 어이, 다섯 개 한번 여보자. 아이고, 네 개만 맨날 였네. 네 개까지 말라고. 어이구. <laughs> 한 개. <laughs> 두 개. <laughs> 어이, 세 개. <laughs> 네 개. 딱 네 개까지만 한다. 다섯 개 안 한다.
다섯 개 아니라.
<laughs> 네 개까지가 한계인가 봐. 아이고, 잘한다. 또 이어봐. 한 개. <laughs> 두 개. <laughs> 아이고, 두 개만 해, 이제. <laughs> 아이고, 두 개만 해.
주아야, 이쁜 짓 해봐. 주아, 이쁜 짓.
주아, 이쁜 짓. 엄마가 이쁜 짓 하라네.
이쁜 짓 해봐. 엄마 여기 있네.
엄마 여기 있네.
이쁜 짓 해봐, 이쁜 짓.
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잘하네. 어이구, 두 개. 세 개. 어? 세 개만 하는 거야. <laughs> 한 개. <laughs> 두 개. 어이구, 두 개만 해. <laughs> 아이고, 두 개만 하네. 자. 이렇게요. 어이구, 두 개. 세 개. <laughs> 아이고, 이제 할아버지도 하나 줄 거라. 할아버지, 어이구, 고마워요.
한 개.
어, 할아버지 한 개 예쁜데. 어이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아이고, 잘하네.